자, 둘레가 칠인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각의 정사각형을 만들었지. 넓이합의 최소. 쉬운 문제 지금. 여기를 x라고 합시다. 여기 x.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? 칠 마이너스 이엑스가 됐지. 그럼 각각의 지금 정사각형 넓이합 명확하지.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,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봅시다. 그럼 정리만 해주면 되지. 이거 정리해주면 사 엑스제곱이니까 육 엑스제곱 될 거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 될 테고 요게 사십구가 될 테니까 꼭지점의 좌표 구해서 뭐 정리해주면 되지. 완전 제곱 필요도 되고 삼수값 집어넣어도 되고. 이거 해보면 지금 십이분의 이십팔에서 같지. 그럼 이거 약분하면 삼분의 칠에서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. F 삼분의 칠 대입하면 되는 거지. 계산 지저분할 뿐이야. 구분의 사십구, 그 다음 마이너스 이십팔 곱하기 삼분의 칠 플러스 사십구 이렇게 될 거라고. 그러면 이거 삼 됐고 이 됐으니까 삼분의 구십팔 마이너스 삼분의 백구십육 플러스 사십구니까 요거는 삼분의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구십팔이고 이걸 해주면 플러스 백사십칠이니까 삼분의 사십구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네.